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플레르입니다. 저번에 저희 방송을 보신 분들, 특히 생방을 보신 분들은 알 테지만 제가 무한의계단 어둠 모드를 깼었잖아요. 근데 업데이트를 안 해서 못 받았었잖아요, 칭호를. 그래서 다시 했습니다. 핸드폰으로요. 자, 일단 캐릭터 보상 받고요. 드래곤 라이더? 얘는 뭔가 이름과 영 맞지 않는 <laughs> 캐릭터인데 보여드릴게요. 내가 진짜 이거 얻느라 너무 고생했지. 다크 열렸죠? <laughs> 오케이. 그 와중에 스파링하는 얘도 얻었습니다. 달리는 김에 캥거루랑 달렸거든요. 야, 진짜 드디어 다크. <gasps> 대박. 우와, 다크복서 이거야? 몰랐잖아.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와우, 한번 달려나 볼까? 야, <laughs> 뭐야 벌써 어? <laughs> 얘 죽는 모습 왜 이래? 촉촉촉촉촉촉. 어, 뭐야? 오! 아, 죽는 게 진짜 웃기다. <laughs> 이거 봐. 아니 무슨 유령이냐고. 이거 봐. <laughs> 아, 귀엽네요. 아, 그래도 다크복서 진짜 힘들게 또 얻었다. 흐흐. 아, 그 와중에 다른 친구도 몇 개 얻었던데 봅시다. 아, 얘도 몇 개 얻었고요. 이게 그러면 스파링하는 얘는 뭐지? 어? 뭐가 다른 건가? 똑같은 것 같은데? 똑같잖아. 죽어볼까? 뭐 똑같네요. 다크복서만 좀 특이한 거구나. 그 와중에 배경이 좀 많아졌죠? 제가 지금 도시, 정글, 과자나라, 공동묘지도 내가 했었네? <laughs> 겨울밤, 사막 이렇게 있는데, 뭐야, 다른 것도 살 수 있겠다. 해변이나 사보자. 여름인데. 냥! <laughs> 너무 좋고. 아, 근데 복서로 해변을 달리긴 좀 그렇고 뭔가 어울리는 거를 찾아주자. 이 친구 해줄까? 큐피드? 그래, 얘로 해주자. <laughs> 근데 큐피드가 뭔가 화나 있는 이 느낌 무엇? <laughs> 뭐야? 아니, 화살 쏘면서 가냐고. <laughs> 아니, 저기 큐피드야. 그 공중에다가 화살을 쏘는 게 아니라 사람한테 화살을 쏴줘야 돼. 우리 솔로인 친구들에게 애인을 만들어주자. <laughs> 어떡해. 떨어져서 죽었어. 애인 못 만들어줘서 슬픈 것 같네. <laughs> 아, 그러면 이런 애들도 다 친구가 있는 거잖아. 하트브레이커. 우와. 하드모드에서 최고 점수 700점 두. <gasps> 이건 너무, 와, 이건 너무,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. 하드모드 700점? 릴레이 최고 점수 40. 아이고, 배터리? 릴레이 최고 40이면 금방 할 것 같은데? 하이요. 오, 여기서 떨어진다고요. 뭐야? 몇 번 간 거야? 릴레이 베스트 6? <gasps> 잠깐만, 그럼 지금 이걸 이렇게 40명을 제치라 지금 이 말이야? <gasps> 뭐야, 그런 거였구나. 야, 좀 빡센데?
아깝다. 아, 이건 광고 봐야지. 뭐야? 왜 그래? 친구야? 저기? 저기 핸드폰 씨? 저기요? 저기요? <laughs> 설마. 진짜 설마 이렇게 멈춘다고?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 진짜 1억이야? 왜 그래? 뭐가 문제야? 왜 또 렉 먹을 거야? 여러분, 진짜 1억이 있습니까? 어떻게 이래? <laughs> 와, 이건 진짜 진짜 너무하다, 그지? 이야, 아니 잘하면 나 40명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왜 또 이래? 아니 왜 자꾸 렉이 먹는 거죠? 아니 너무 잘했는데 자꾸 이러면 어쩌자는 거지 정말. 그냥 커스텀 뽑기로 가겠습니다. <laughs> 보석도 많은데 그냥 뽑기 나갑시다. 와, 이거 진짜 몇 번을 뽑을 수 있는 거냐? 너무 많은 거 아니냐? <laughs> 엄청났다. 어머, 죽은 깨 얼굴? 저 정도면 빨간 머리엔도 만들 수 있을 듯. 빨간 구두 나왔고요. 아, 좀 예쁜 거 나와줬으면 좋겠다. 저것도 예전에 봤던 것 같은데. 이제 제 생각엔 웬만한 건 있을 것 같긴 해요. <laughs> 어머, 새 침소녀 귀엽네. 뽑기? 뽑기 고무신? 검정 고무신. 아, 여러분 이 노래 모르나? <laughs> 눈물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자꾸 있는 것만 나오는 거야. 없는 거를 달라. 다 두 개씩 가지게 되잖아. 뭐야, 바바리 코트? 가을이나 되면 한 번쯤 입어줘야 되겠어요. 가을 룩으로 꾸며줘야 되겠다. 그치만 지금은 여름인걸? 여름룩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오! 이번에 여름룩으로 해야 되겠다. 아, 그 와중에 진짜 야구점포 실화냐? 아, 호기심 얼굴 귀엽다. 아, 근데 여름여름한 걸 주세요. 예, 여름이요. 여름옷이요. 에이, 긴팔 말고요. 허, 따은머리 거의 빨간 머리엔으로 지금 <laughs> 가고 있는데요. 허, 양갈래. 아, 너무 많고. 그래 또 이 보상에서 괜찮은 게 나올 수도 있다고. 그래, 인생 모르는 거지. 아, 순수한 얼굴 자두. 아, 저것도 있었는데. 짜잔. 그러면 일단 머리를 없애주고요. <laughs> 없어지니까 되게 상당히 낯설다. <laughs> 일단 빨간 머리에 하면 죽은 게 빼빼 마른 이런 모양이겠고, 아까 죽은 게 뽑았는데, 오, 이 표정도 해보고 싶다. 어머, 얘도 잘 어울려. 이쁘다. 야, 아, 이 자두는 진짜 어느 얼굴에도 예쁘다. 얘였나? 죽은 게? 맞네? 근데 뭔가 도깨비스러운 이 느낌 무엇이야? <laughs> 새로 뽑은 표정이 이거밖에 없네? 도깨비스럽네. 약간 빨간 머리엔 상당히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? <laughs> 새로 뽑은 옷은 이거밖에 없는 거야? 버버리 코트밖에 없어? 하, 이럴 수가. 도대체 나는 그동안 무엇을 뽑은 것인가? <laughs> 우리 빨간 머리에는 여름룩으로 또 이 옷인 건가? 그래, 하의라도 보자. 새로운 거, 에? 뭐야? 이 바지밖에 없어? <laughs> 진짜 1억이야? 너무 없잖아. 도대체 뭘 뽑은 거야? 잠깐만, 신발. 아, 근데 이게 은근 잘 어울린다. 이렇게 레이어드 하는 게 왜지? <laughs> 약간 내 취향인데? <laughs> 아하, 그치만 우리 빨간 머리에는 잠깐만, 광고 보고 물을 뽑게 생겼다. 한 번만 더 해볼까? 그래. 과연 코르세 쇼 자대 왜 저게 나온 거야? <laughs> 스페셜 스킨샵에서 뭐라도 사야겠다. 얘는 뭐냐? 공룡머리? 뭐야, 귀엽네. 뭐야, 이것도 하고 싶잖아. 300밖에 안 하는데 이따가 사던지 해야 되겠어요. 야, 좀비 이거 너무, 잠깐만, 해보고 싶은데 좀비? 추운 얼굴. 뭐야, 갑자기 좀비 땡기네. 유흥 연지곤지 무지개 얼굴 별게 다 있네 진짜. 아, 일단 됐고 여름룩. 어머, 멜빵바지 이것도 귀엽잖아. 여름룩 없니? 딱히 뭐가 없네요. 아니, 무슨 동물이 이렇게 많아 진짜. <laughs> 아니, 어디다가 쓰라고 주는 거야. 하트 선글라스 너무 귀엽다. 우와, 이거 완전 여름룩인데? 뭐야, 고민돼. 저는 그냥 꿀벌이 귀여워서 <laughs> 꿀벌 옷으로 갈게요. 여름엔 꿀벌이지. <laughs> 꿀벌 옷 득템. 얼른 입어보자 우리. 짜란. <laughs> 뭐야, 귀엽긴 하네. 뭐 잘 샀네. 가끔 또 막상 입어보면 이상한 것도 많거든요. 근데 괜찮네요. 그럼 머리를 좀 바꿔줘야 되겠다. 꿀벌스럽게. 아, 뭔가 아가의 느낌이 나니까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오, 요 얌전한 요 단발도 예쁘네. <laughs> 호박머리랑도 뭐 잘 어울리긴 하네요. 어머, 얘도 너무 귀엽다. 이걸로 해줄까? 그래, 이왕이면은 옷이 동물인데 비슷한 걸로 맞춰주는 게 이쁘겠지. 오케이, 좋아. 그러면 이제 꿀벌 눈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하나씩 해보죠. 역시 꿀벌 하면 또 초롱초롱이 아니겠어요? 그래, 얼굴 자두로 해야 되겠다. <laughs> 어머, 귀엽잖아. <laughs> 우리 꿀벌. 그러면 어디서 달려주지? 해변도 너무 예쁘긴 한데 무한의 탑 한번 사볼까?
바이. 뭐야 이거 지옥같이 생겼는데? 뭐야 이런 건지 몰랐지 나는. 우리 꿀벌 지옥에 보내기 싫었는데? 뭐야 효과음도 지옥이네. 미안 꿀벌. 너를 지옥에 보낼 생각은 없었는데 이렇게 됐네. 아니 나는 좀 멋있는 탑인 줄 알았지. <laughs> 이런 건지 몰랐지. 이렇게 음산한 탑인 줄 몰랐지. 이 정도면 거의 공동묘지 아님? 안 돼! 517인데 죽었어. 좋아, 살아났고요. 그래도 여러분, 달리면서는 하늘과 자연을 보는 게 최고다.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보석 써서 돈 얻어가지고 하드모드나 업그레이드 시킬 걸 그랬나봐요. 커스텀 복귀를 했는데 <laughs> 정말 얻은 게 없네요, 별로. <laughs> 진짜 인생 원래 그런 거지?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죠, 그쵸? 그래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재밌는 게임 있으면 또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. 그럼 안녕!